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. 포스코케미칼 수급 보시겠습니다. 포스코케미칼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 증가하면서 좀 많이 밀렸어요. 그리고 누적 수급 개인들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들이 또 매수를 했다. 그나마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기관 쪽에서 그나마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매수 신호가 또 떴어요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기 전까지 또 이제 매수 관점이 아닙니다. 여기서 이제 손절을 쳤어야 되고, 그다음에 일봉상으로 이제 짧게 보시면 짧은 N자형은 여기서부터 요렇게 빠졌으니까 여기까지 빠졌다고 가정을 하고 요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겠죠. 14만 1,800원, 14만 1,500원까지도 밑으로 밀릴 수 있다. 그러면 여기 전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. 그런 관점으로 보시거나 여기 마지막 매도 신호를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으로 보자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텍스트 하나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요렇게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추세대를 복사해서 밑으로 내리면 여기 전저점 요 하단까지 일단 밑으로 밀릴 수 있다. 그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에서 지금 걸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요 하단, 조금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 요쪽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N자형을 잡으면 여기서 요까지 내려왔고, 그다음에 요렇게 내려오는 이제 N자형이 돼버려요. 그러니까 요 하단보다 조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겠죠. 14만 2,900원. 근데 얘 차트를 좀 줄여서 보시게 되면 요 구간이 여기 마지막 걸리는 구간이에요. 역까지 온다는 얘기는 올라갈 때 이제 힘들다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고점도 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큰 N자형을 갖고 하는 거고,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디를 갖고 했을 때는 요렇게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30분 봉상이나 5분 봉으로 보면 좀 틀려지긴 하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, 그러니까 얘가 강하게 이탈을 하게 된다면 밑으로 빠지는 라인이 13만 8,000원, 13만 8,900원이니까 13만 9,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. 여기 전저점 한 번 더 타진하러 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에서 만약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되겠죠. 이렇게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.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16만 원을 넘어가야 좀 매수 관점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재 상태에서는 잠깐만, 16만 원은 안착을 해야지만 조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. 요 정도 관점으로 포스코케미칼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